지자체에 하달된 내용까지 전달드리다가 제가 이제 행정안전부 정보공개 시스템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요 내용만 가지고도 방송이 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 폴더에 다 모아놨는데요. 강원도, 경기도, 경남, 경북, 광주, 대구, 대전, 부산시, 세종시, 소방, 소방청, 울산, 인천, 전남, 전북, 충남, 충북, 우리나라에 있는 다 활도, 지자체별로 행정상이든 특별이든 만들어 구분을 해놓은 그 지자체별로 폐외 소화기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처리를 했는지 정보공개를 통해서 받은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청와대에도 문의를 했었고 행안부에도 문의를 했었고 환경부에도 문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직적으로 계획적으로 이 국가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건 국민에 대한 기망이고 부정부패의 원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방송을 얼만큼 오래 할지 취재를 얼만큼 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이런 내용의 취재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방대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일부, 극히 일부입니다. 소방청장, 국민안전처장, 현재 행정부 안전부 장관, 경기도지사 등등을 고발 조치해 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결과가 나오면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1년이 넘었는데도요, 진행 자체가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범국민적인 국민에 대한 기망과 공공기관이 다 함께 사고를 쳐놓은 거예요. 이게 일부 실수나 사고였으면 좋겠는데 이런 국가 시스템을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계획적으로 몇 년에 걸쳐서 준비를 해서 무허가 업체에 몰아주기를 했다. 일반적으로 그러면 그 다음에 대한 피드백이 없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각 지자체별로 문제에 대해서 증빙 자료를 검토하고 사실을 확인한 상태에서 전달을 드리는 내용입니다를 이번 시간에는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만 열어볼까요? 제가 제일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은 부산시인데, 부산광역시 똑같습니다. 제목 폐소화기 수거 재활용업체 안내 및 수거 안내 기재 달림. 국민안전처 소방산업과 2253 2017년 613호와 관련입니다. 뭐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내용을 전달 받아서 국민들께 다시 뉴스피드 TV의 강성 기자가 전달을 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폐소화기, 소화기, 그러니까 국민의 안전, 우리 재산을 지키고 생명을 지키는 안전, 소방서에서 어떤 불법적인 행위를 했는지와 개선이 되어야 되는데 개선이 되고 있지 않다는 내용을 계속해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피드TV 강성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